아!
와, 맞아요. 어떻게 싸면 이거는?
오케이.
와.
오빠도 이 과자 참 좋아하는데.
와, 맛있겠다.
맛있어!
아이고.
오빠도 하나만 주세요.
오빠도 하나씩 주세요.
그래, 맛있어.
먼저 먹어요.
아, 귀여워.
맛있어요?
맛있게 먹네.
마음에 들었나 보다.
우리 애기도 드세요.
아.
어머머머.
누구한테 줄 것인가? 주세요.
저도 주세요.
오!
와.
아.
아!
아이고.
<laughs> 고마워. 맛있어요?
오! 맛있어?
제가 말했던 거.
맛있어.
얼마나 맛있어?
100%.
소리 질러!
와.
예! 봄이 맛있으면 윙크. 아! 여기 보고 윙크.
한 번 더.
핑크.
윙크!
아.
봄이 아, 윙.
오. 안까지.
응? 응. 뭐야 이거? 닥터 스트레인지야?
안녕.
뭐야?
이거 우리 안무인데, 프리.
프리즈. 봄이 프리즈.
오.
에이.
보고 왔네.
프리즈. 봄이 이렇게 해보세요. 안녕. 안녕. Freeze.
에이.
Freeze. Freeze.
<laughs> 안녕, 안녕.
에이. 그러면 일단 밥 먹어야 돼요. 이거까지만 먹고 끝.
저 차 타야지.
아, 이거 떨어진 거 안 먹구나.
미안해, 이제 그만.